오래전에 나를 만나서 내 밑에서 공부를 오래 하다가 지금은 이제 주린이들을 가르치고 있죠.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자아빠님 아들 신의 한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은 그 팁을 드릴 거예요. 신의 한수님이. 그래서 기대해도 됩니다. 오늘 부자들을 이래서 보는 게 아니다. 여러분, 부자들은 이래서 보는 게 아니에요. 월급 받는 거는 그냥 먹고 사는 데 쓰는 거지, 부자가 되는 데는요, 종잣돈 조금만 가지면 돼요. 일주일에 10만 원만 가지면 부자 됩니다. 그거 오늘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오늘 중요한 건 부자가 되는 데는 죽으라고 일해서는 그냥 먹고만 사는 거야. 그 다음에 2차전지, 삼성전자, 미국 주식, 그래서 거기서 손실들 났지. 그럼 손실 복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한번 상투를 친 종목, 해먹은 종목은 걘 안 와. 오늘 그거 공부해야 돼요. 부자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노동해서 부자 되지 않아요. 돈을 일하게 만들어야 돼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좋은 주식을 사놔야 되는 거예요. 한 달에 40만 원씩만, 아니 20만 원씩만 사서 모으세요. 시장 어떻게 봐?
지금 시장 미국장보다 우리나라 시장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금에 대한 이동이 충분히 되고 있고 중국 시장도 지금 가고 있지만 우리나라 시장까지 같이 오고 있다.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보면 알리바바 이런 게 난리 났잖아. 알리바바. 중국 손해보험, 텐센트. 그리고 금액이 큰 사람들은 중국을 꼭 가야 돼. 중국의 텐센트 이런 거는 어마어마한 큰 종목이야. 그리고 BYD 같은 거 엄청 큰 종목이야. 그렇죠? 금액 크신 분들은 중국을 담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중국 에너지가 미국에서 돈이 나와서 중국 쪽으로 다 지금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블룸버그에서 분석해보면 대주주가 다 미국이야.
네.
미국 펀드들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 사는 거야, 걔네가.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이제 제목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 여러분들 오늘 또 해야 되는 거 뭐냐라? 추세가 꺾어진 종목 빨리 나와야 돼. 주도주로 갈아타야 돼. 봐봐. 삼성전자 이러고 있잖아. 한화에어로 한번 쳐봐. 한화에어로. 지금 모양을 잘 보라고. 지금 여기서 금방 봤던 거 삼성전자지. 그러면은 자, 좌측편 매물 없지. 좌측편 매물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오늘 공부를 해야 돼. 좌측편 매물이 없다. 이거 뭐야? 세력이 좌측전에 매물을 다 사줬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게 깨달음이 와야 돼. 이것만 깨달으면 여러분 주도주 이제 무섭지 않아. 좌측편 매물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야? 계좌에 수익 안 나는 거야. 그래서 계좌에 수익 안 나는 건 뭐죠? 네 생각이잖아. 네 생각이야. 네 생각을 버리고 큰 손의 생각, 부자빠의 생각을 가야죠. 이해가? 그럼 네 생각 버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 여러분 계좌 까먹은 거 뭐야? 네 생각대로 전부 산 거잖아. 그래서 깡통이 두 번 나야 네 생각을 버리게 되는 거야. 이해가세요? 삼성전자나 2차전지 사는 거 다 네 생각이잖아. 옛날에 좋았던 그 나중에 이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2차전지처럼 시세나 꺾이면 니들이 다 사. 막차들은 언제나 막차야. 그지?
네.
<laughs> OCI도 그랬다니까. 이게 보면 끝나고 나면 지랄더라고. 상투치고 장기 평선 밑으로 꺾어져서 들어올 때 여기서 싸다고 산다고. 추억이 추억. 장기 평선 밑으로 파고 들어오면 10년 가는 거야. 하락해. 시세 다 내먹고 580원짜리 가지고 50만원, 52만원까지 해먹고 나면은 주식은 그러니까 해먹는 사업이야. 이걸 이해해야 돼. 큰 손이 다 해먹고 분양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10년이 가도 안 와. 자, 그리고 요번에 내가 힌트 하나 줬지. 망한 회사에서 대박 나온다. 다 해먹고 나면 땅 파고 들어옵니다.
땅 파고 들어오면 뒤집니다. 자, 52만원짜리가 얼마까지 빠지나 봐라. 21,000원까지 빠져. 니들이 지금 물려서 내가 압박 안 된다고 지금 파고 들어가는 것들은 잘 생각해. 몇 분의 1이야? 10분의 1 토막이 아니라 25분의 1 토막 났어. 최소한도 5분의 1 토막은 날 거야. 예를 들어서 10만원, 96,000원 같은 거는 2만원까지는 오지 않을까? 망한 회사에서 대박 나는 거니까 망한 회사에서 지금 대박 나고 있는 종목들이 출발하고 있어요. 마지막 막탕은 2차전지가 시끄러운 테마로 하면서 해먹고 나면은 끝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시세의 비밀을 배워야 돼요. 시세는 소리 없이 싸구려를 매집해서 높게 띄워서 팔아먹는 거야. 이거를 모르면 안 돼. 그리고 분양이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아무리 사도 아무리 걔 기다려봐도 아무리 응원해도 걔는 안 와. 그림만 봐도 다 해먹고 나면 팍 섰지. 그러면 에코프로 쳐봐. 지독한 시세를 내먹고 나면 다시는 안 와. 지독한 시세 났지. 그건 안 오는 거야. 지독한 시세를 뽑는 건 뭐야? 애들을 전부 미치게 만드는 거지. 애들을 다 끌어모아서 여기다가 환장하게 만들고 빼면서 파는 거야. 깎아주면서. 여기 어떻게 팔어? 흘러내리면서. 그러니까 30만원 구경한 애들에게 20만원, 15만원, 10만원 팔아도 남지. 그렇게 깎아주며 파는 거야. 왜? 바닥은 500원도 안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바닥은 세력이 매집을 하면 걸레야 걸레. 얼마요? 바닥에 1,000원이야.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애들은 두고두고 파는 거야. 그걸 보면 자, 이게 바로 끝난 종목들의 미래야. 14만 6천원에서 2,300원까지 빠지죠. 자, 여기 잘 봐야 되는 건 대시세를 내먹고 나면 이 이쁜 차트가 나오고 뒤에 꺾어지면 뒤지는 거야. 끝나는 거야. 요런 거 무서워도 담아야 되는 거야. 네가 무서운 종목, 네 손이 안 나가는 종목, 그게 주도주야. 그래서 주도주는 뭐냐? 세력과 같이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어떻게? 개미들이 꼬시기 위해서. 그 다음에 뭐야? 해먹고 나면 이제부터 그림을 스물스물 그려주면서 계속 빠지는 거지. 자, 여기서 추세를 잘 봐야죠. 그래서 주식은 있잖아. 좋은 주식, 나쁜 주식이 없어. 어떤 주식이 있을까요? 올라가는 주식과 내려가는 주식, 세력이 팔아먹으려고 땡기는 주식과 세력이 다 올리고 분양하는 주식만 있는 거야. 신의 한수님 준비한 게 있었죠, 뭐.
주도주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지금 미국의 지금 트럼프 쪽에서 계속 꾸준하게 한국에 있는 어떤 조선주에 대한 것들을 계속적으로 수주받고 LNG선이나 함정 부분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2000년도에 보면은 수주를 받고 난 이후에 2002년부터 2007년까지 조선주들이 어마무시하게 갔잖아요. 그때 한 종목만 간 게 아니라 다 같이 함께 갔다는 거죠. 근데 특이하게도 요번에는 조선주가 가는데 철강주들이 못 갔어요. 그럼 철강주들도 같이 갈 수 있는 영향이 충분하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수주받았던 27년도까지에 대한 수주가 앞으로는 실적이 받침이 되면서 더 추가적인 상승이 될 수 있으니, 아까 댓글 보니까 뭐 주도주, 조선주 사도 되나요? 많이 질문들 하시는데요. 무서워서 못 사실 거예요. 한화오션도 손이 안 나가죠. 그럴 때 남들이 안 살 때 내가 좀 더 관심 가져가야 되고, 여러분이 더 손이 안 나갈 때는 사실상 기본적 분석도 필요합니다. 왜 이 주식이 올라가느냐? 왜 수급이 붙느냐? 분명한 거는 주가가 올라갈 때는 거래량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거기에 실적도 반드시 같이 참고를 하셔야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쉽게 살 수 있고 비중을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수익률이 높아서는 절대 안 돼요. 수익금하고 같이 가야 된다. 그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가장 큰 주도주의 형태입니다.
주도주는 무섭지만 시세의 원리를 연구하면 주도주가 안전한 주식이에요.
안전하죠. 아까 제 계좌 봤을 때도 현대차만 많이 샀어요. 현대차, 기아차, 여기에서 패밀리들을 많이 사서 그 당시에 수익이 많이 났죠.
지금 무서워서 못 사는 것들은 주식 경력이 짧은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서 작은 돈으로 모험을 하셔야 돼요. 모험을 안 하면은 마음이 뭐라 그럴까? 깡패의 기질이 가슴이 커져야 되거든요. 작은 돈으로 질르세요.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보니 지금 3년에서 4년 동안 계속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자기 몸이 벌써 약해졌어요.
그러지.
심리가 벌써 약해져서 강한 종목을 보더라도 내 걸 잘라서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 그래서 네, 물려서 못 나온다.
그리고 못 나오지, 물린 종목이.
그러면 물려서 반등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냐, 아니면 좀 더 강한 종목으로 교체해서 그 본전을 빨리 만회할 거냐 하는데, 빨리 만회하는 게 좋지라고 알고는 있지만 스스로 행동이 안 된다는 거. 옛날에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지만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 많이 공부하고 노력하고 아빠님 강의도 많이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뀐.
그러니까 강의를 많이 듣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주도주는 네 마음에 없어요. 네 손이 안 나가요. 그때 아빠가 주도주라고 얘기해 주는 걸 조금 사서 그냥 가지고 가보세요. 무서운 놈이 안전한 놈이에요. 그래서 무서운 놈이 안전한 놈이다.